안녕하세요. 사이조초의 발표를 맡은 박찬양입니다. 저희 조는 탭스페이스라는 온라인 강의 사이트를 개발하였습니다. 지금부터 탭스페이스 서비스와 서비스 개발 과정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언뜻 보면 길어 보이지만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잔망 루피를 모델로 한 브이로그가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프로젝트 개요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주제는 온라인 코딩 부트캠프 사이트입니다. 저희 조가 이 주제를 택한 이유는 일단 저희 조원 모두 현재 부트캠프에 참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공통점을 잘 활용하면 수강생의 입장에서 편리한 강의 사이트를 개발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부트캠프 러닝 코치님의 관리를 받으면서 온라인 수강장에도 출결, 과제 등을 관리해주는 러닝 코치 기능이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종합해서 저희 조는 강의 사이트 중에서도 LMS 기능에 집중하여 대시보드와 알림 기능을 중점적으로 구현하였습니다. 기술 스택은 뒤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frontend는 Next.js를, backend는 Django를 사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서비스 구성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크게 강의 사이트와 관리자 사이트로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강의 사이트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강의 사이트는 수강생이 이용하는 사이트입니다. 일단 유저는 저희가 마치 부트캠프를 신청했을 때처럼 이제 랜딩 페이지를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과정을 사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탭스페이스는 frontend 코스를 개강 중에 있고요. 그래서 유저가 frontend 코스를 선택해서 사전 신청에 성공하게 되면 1년의 과정을 거쳐 탭스페이스에 회원가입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게 되는데, 이때 이 권한은 인증번호를 받음으로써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탭스페이스 DB 안에는 인증번호를 가지고 있는 유저의 이름과 연락처 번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유저가 이제 자신의 이름과 연락처를 입력하고 이제 인증번호를 입력했을 때 그 세 가지 사항이 모두 DB에 있는 값과 일치하게 되면 유저는 회원가입에 성공하게 되고, 이때에 카카오 로그인을 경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원가입에 성공하게 된 유저는 그 다음부터는 카카오 로그인을 통해 간편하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조가 가장 집중해서 구현했었던 대시보드입니다. 일단 대시보드에서는 유저가 가장 최근에 수강한 강의를 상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만일 유저가 이 강의 수강장을 처음 사용하는 신규 유저라면 최근에 수강한 강의는 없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component에서 유저는 오늘의 강의라는 이제 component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제 탭스페이스는 부트캠프라는 특성상 한 달 단위로 이제 전체 강의 목록이 날짜에 따라 scheduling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scheduling에 따라서 매일 새로운 강의가 3개에서 4개씩 업데이트되고 유저는 오늘의 강의를 모두 수강하였을 때만 출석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됩니다. 출석은 다음 날 이제 내 출석에서 반영되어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 강의들의 카테고리가 5개가 있는데 이 5개에 속한 강의들을 모두 수강하였을 때 이처럼 예쁜 오각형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유저가 오각형을 완성해 가는 기쁨을 만끽하면서 <laughs> 이제 수강장에서 열심히 강의를 듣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하단에서는 이제 강의 카테고리별로 미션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rag and drop 방식으로 이제 파일을 올려놓게 되면 이는 AWS S3 storage에 저장되게 되고, 이제 상단에 위치한 component에서 내가 제출한 과제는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고, 내가 제출했던 과제를 유저가 다시 다운받을 수도 있고 이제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수강장입니다. 수강장은 오늘의 강의나 내 최근 강의를 클릭했을 때 수강장으로 이동하게 되고 이제 강의를 수강할 수 있게 되는데, 이때 강의 목록은 이제 탭스페이스의 frontend 과정의 모든 강의가 출력되긴 하지만 이제 오늘 날짜와 오늘 이전 날짜의 강의의 경우에만 클릭 이벤트가 발생해서 수강을 할 수 있고, 유저가 수강 완료한 강의와 수강 완료하지 않은 강의의 UI가 다르게 표시됨으로써 유저는 자기가 어떤 강의를 수강했고 어떤 강의를 수강 완료하지 못했는지를 쉽게 알아보고 이제 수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러닝 코치 분들이 접속할 수 있는 관리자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수강생들을 관리하기 쉽도록 구성되어져 있고, 이는 Django admin 페이지, 즉 super user가 이제 매니저 권한을 부여해서 username과 패스워드를 지정해 주게 되면 이제 Django 안에서 스태프로 등록돼 있는 그런 매니저 권한이 있는 분들만 이 사이트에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의 구성은 이제 로그인 페이지와 대시보드 페이지로 구성되어져 있고, 수강생들의 출결, 과제 제출 여부, 수강평, 사전 신청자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역할 분담입니다. 저희 조는 총 5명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저는 팀장 역할과 backend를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앉아 계신 예림님께서는 frontend 구현을 담당해 주셨고, 이제 미성님도 frontend, 다경님도 frontend, 은비님도 frontend 이렇게 해서 이제 역할을 분담해서 프로젝트를 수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진행 과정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3월 3일부터 오늘인 3월 29일까지 약 4주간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3월 3일에 첫 회의를 통해서 기획을 시작하게 되었고, 기획 단계에서 노션과 피그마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에 시작하게 된 지 2주째 될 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코딩을 이용한 구현을 시작하게 됐고, 이때에는 backend 서버가 본격적으로 배포되기 전이기 때문에 front에서 REST API call을 할 수 있도록 Docker를 배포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 끝쯤에는 이제 AWS를 사용해서 backend 서버를 배포했습니다. 그 다음에 차주에는 frontend 중에서 강의 사이트가 Vercel을 통해서 배포되었고, 그다음에 마지막 주에는 관리자 사이트까지 Vercel을 통해서 배포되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도메인을 구매를 해서 이제 name server를 사용했고, frontend 강의 사이트와 관리자 사이트 각각의 sub domain을 부여하였습니다. 그리고 Cloudflare에서 SSL을 획득하여서 이제 HTTPS 프로토콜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진행 과정입니다. 굉장히 어지럽게 구성되어져 있는데, 이제 저희는 개발 과정에서 주로 소통을 위해서 Slack과 노션을 활용하였습니다. 그래서 Slack을 사용할 때 편리했던 거는 이제 여러 가지 앱을 연동해서 쓸 수 있다는 거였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GitHub랑 AWS 앱을 설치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GitHub의 경우 저희 팀 repository를 이제 팀 조직을 subscribe 해서 이제 pull과 commit 내역이 바로바로 push되도록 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서버방의 경우에는 AWS의 CloudWatch를 사용해서 이제 서버의 CPU가 일정 범위 이상이 올라가게 되면 경보가 울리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Figma의 경우에 이제 기획 단계에서 이제 frontend뿐만 아니라 backend에서도 이 Figma의 디자인을 보고 어떤 API가 필요하겠다라는 거를 쉽게 알 수 있어서 기획 단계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되었고, 이제 기획 단계에서 유용하게 활용되었던 것 중 하나가 노션에 있는 user story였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탭스페이스 사이트에 접근한 유저가 처음 진입 때부터 이제 로그아웃 할 때까지 어떤 경험들을 할 수 있는가를 이제 스토리로 정리함으로써 이제 front와 back 모두 구현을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노션 페이지에서 저희가 주로 사용했던 게 daily scrum을 통해서 각각의 팀원들이 오늘은 어떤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가를 서로 볼 수 있도록 하였고, 그다음에 API 목록의 진행 상황을 공유함으로써 어떤 API가 만들어질 예정이고 만들어졌는지를 이제 다 같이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저의 경우에는 Postman을 사용해서 API document를 만들어서 이제 frontend에서 API call을 사용할 때 이제 도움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소통을 통해 프로젝트를 완성한 것 같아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다음은 저희 프로젝트의 아키텍처입니다. Frontend는 Next.js를 framework로 하여 Vercel을 사용해 배포하였고, backend는 3주차까지는 AWS의 EC2 Lightsail MySQL DB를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잦은 CPU 초과 문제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서버와 DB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서버와 DB 이전 경험도 좋은 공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S3는 과제를 제출했을 때 첨부되는 파일을 저장하는 용도로 사용되었으며 CloudFront를 통해 S3의 접근성을 제한하였습니다. 아래는 저희가 사용한 협업 tool의 목록입니다. 다음은 이제 대망의 서비스 시연 영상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잔망루피를 모델로 해서 이제 저희 탭스페이스 1기 수료생인 김루피 수강생의 브이로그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영상 곳곳에는 저희 탭스페이스 로고가 숨겨져 있습니다. 숨겨진 로고의 개수를 정확히 맞추신 첫 번째 분께는 특별한 <laughs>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시연 영상이 재밌으셨길 바랍니다. 다음은 사용 기술입니다. Frontend 사용 기술은 보다 상세한 설명을 위해 frontend 담당 팀원인 예림님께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frontend 처음에 시작할 때 기술을 정하는데 우선순위를 먼저 세웠는데 저희가 MVP로 빠르게 진행을 해야 돼가지고 기준을 잡은 게 사용법이 쉽고 공식 문서가 잘 되어 있고 검색 자료가 많은 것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언어는 TypeScript가 써봤을 때 type error를 즉각적으로 보여주니까 undefined를 찾아서 이제 역으로 디버깅하는 일을 줄여주는 게 편해서 사용을 했고, framework는 제가 발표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landing page 부분이 저희가 SEO가 필요하기 때문에 server side rendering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Next.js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상태 관리는 사실 자료로 따지면 Redux가 많은데 이게 Redux는 처음에 공부할 게 조금 있어가지고 Recoil이 React hooks 사용 방식이라서 사용법이 쉬워가지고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UI 라이브러리는 Ant Design을 사용했는데 공식 문서를 봤을 때 이해가 되게 잘 됐고 그리고 component 종류가 많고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Vercel을 배포할 때 사용을 했는데 저희 팀에 front를 배포해본 경험이 있으신 분이 안 계셔가지고 Vercel이 Next.js를 만들어서 그 호환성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Vercel에 등록을 하면 기본으로 CI/CD를 제공을 해줘가지고 기능을 그게 편해서 배포를 할 때는 Vercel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 라이브러리들은 사실 새로운 것보단 저희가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사용해 본 적 있는 것들을 위주로 선택해서 사용을 했고요. 관리자 사이트는 딱히 server side rendering은 필요하지 않아서 기본으로 React를 사용을 했고 그 외에는 시작할 때 저희가 시간이 admin 페이지 시작할 때는 좀 촉박했어서 가지고 그 앞에 사용자 페이지 사용할 때 썼던 거를 동일하게 사용했습니다.
이제 backend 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backend는 언어로 Python을 사용했고 framework로는 Django를 사용했습니다. DB는 MySQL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서버 구성의 경우에는 Nginx, uWSGI, Django로 구성하였고 배포 플랫폼은 초기에 AWS를 사용하였지만 현재는 네이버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TTPS로 통신하기 위해 SSL 인증서를 Cloudflare에서 발급받아 Nginx에 연결하였습니다. 그리고 로그인의 경우에는 Simple JWT를 사용하여 토큰 방식으로 구현하였고 set cookie를 사용하여 header를 통해 front로 전달되면 자동으로 쿠키가 저장되도록 하였습니다. 배포 단계에서 쿠키가 자동 저장되지 않는 문제 때문에 크롬의 쿠키 정책에 대해 공부하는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에 카카오 로그인을 위해서 카카오 REST API를 사용하였고 유튜브 API를 사용해서 비디오 아이디를 추출하여 DB에 저장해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한국천문연구원 특이 정보 API는 강의 scheduling 시 공휴일을 제외하기 위한 용도로 활용되었습니다. 다음에 storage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AWS S3와 CloudFront 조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버 예약 작업으로 Django의 crontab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버의 경우에는 아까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 이제 대시보드에서 알림창의 경우에 유저의 전날 수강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알림이 설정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결이나 과제 관리 등도 해주게 돼 있고 뭐 월요일이나 금요일, 공휴일 같은 경우에는 그 때때로 맞는 그런 알림 같은 거를 내보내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알림이나 뭐 오늘의 강의 설정 같은 거를 서버에서 자정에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 예약 작업을 crontab을 통해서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인 개선이 필요한 사항들입니다. 그래서 디버깅이 되어져야 할 사항 중에서 로그아웃 할 때 header가 렌더링 될 때 로그인 상태의 header로 잘못 렌더링 되는 현상이 있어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강의 사이트 댓글이 두 개씩 등록되거나 숙제 제출 후에 숙제 목록이 디스플레이 되지 않는 문제가 간헐적으로 나타나는 에러가 있어 수정이 필요합니다. 기능 개선 측면으로는 쿠키로만 토큰 인증을 할 때 HTTP only로 쿠키 저장을 하여 자바스크립트로 쿠키 탈취를 막는 것을 구현하고 싶습니다. 다음에 강의 사이트를 처음 사용하는 유저를 위한 tutorial 기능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리자 사이트의 대시보드 sub page 간의 전환이 routing을 통해 이루어지도록 수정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자 사이트에서 테이블의 필터링 기능을 적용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Refactoring 사항으로는 불필요한 API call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laughs> 사이좋초 팀 노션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